알아보고 있는 What About Single Life 시간입니다. 오늘 어떤 주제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남자들이 싱글을 탈출하고 싶은 순간 베스트 5. 자, 5위부터 알아볼게요. 명절 때 결혼 안 하냐고 친척들이 잔소리할 때.
음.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 때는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도 제 일이 있고 뭐 그런 생각이 들면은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이제 할 거니까요.
네.
그거는.
그러면 자, 4위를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
4위가 데이트 비용 등으로 돈이 모이지 않을 때.
이럴 때 참 많죠.
아,
네. 이상하게 싱글 때는 돈이 줄줄 새는 것 같죠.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네, 분명히 뭐 쓴 것도 없는데 많이 돈이 맨날 주머니는 비어 있어.
예. 예.
네, 그럴 때 참 많은데요. 노력하고 자, 3위.
몸이 아플 때 역시나 있군요.
네, 참 몸이 아플 때는 말할 필요가 없죠.
예. 아무래도 좀 누군가 옆에서 챙겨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니까요.
확실하죠. 그런 거는 아무래도 좀 서럽기도 하고요.
예.
자, 그럼 계속해서 2위를 알아볼까요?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사실은 혼자서 밥 잘 먹잖아요.
저는 혼자 밥 잘 먹죠.
예.
벽 보고 잘 먹는데, 네, 일단 배가 고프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네, 그럴 때 항상 그래도 때때로는 또 혼자 밥 먹기 좀 싫을 때가 있어요.
<laughs> 예. 예. 그럼요. 뭐 매일 혼자 밥 먹는 거니까.
네, 좀 구슬프기도 하고.
예. 저도 사실은 혼자서 밥을 굉장히 잘 먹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래도 가끔은 누군가 같이 먹고 싶죠.
네,
예.
그렇죠. 저한테 전화하세요.
예.
네. <laughs> 자, 그러면 1위를 발표해 보겠습니다. 1위는 결혼한 친구가 배우자 자랑을 할 때. 야, 내가 우리 와이프 때문에 뭐를 받았어. 우리 장인 장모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사실.
예, 맞아요.
예.
예.
또 여자들도 또 능력 있고 잘생기고 그런 남편들 만나서 그런 자랑 같은 거 많이 하는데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아무래도 결혼한 친구들 중에서는 그런 얘기를 아무래도 좀 하긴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네, 확실히.
그럴 때 조금 이렇게 속에서 약간 예, 예,
<laughs> 민정이 들들 끓고. 네, 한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자기 자신이 정말 우뚝 바로 서서 정말 멋진 싱글로 거듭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What About Single Lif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또 요리를 이어가야죠.
예.
떡을 지금 찌고 있는데,
떡이 거의 다 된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이제 불을 한번 꺼주시고 이제 뜸을 한번 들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네. 네, 뜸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밥 하신 건 알겠지만 좀 설익은 면을 좀 더 확실히 예, 잘게 이제 식은 다음에 좀 부수셔가지고 말리시면 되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말리시면 되는데 말리실 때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넓은 쟁반이나 이런 데에다가 잘 펴주신 다음에 예, 보통 상온에 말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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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상온에서 말리면 되나요? 예.
상온에서 말리면 되고요.
네.
특별하게 너무 뭐 습기가 많지 않은 곳에서 그냥 건네간 곳에서 그냥 말리시면 뭐 하루나 이틀 정도 그냥 잘 놔두시면, 제가 그래서 그 말린 거를 갈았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제가 예, 이런 상태입니다.
아, 정말요? 이게 지금 네네.
여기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뭐 요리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 이것을 물이 끓는 상태에서
뜨거운 물만 이제 적당량을 덜으셔가지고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양을 어느 정도 이제 드실 건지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죠.
네. 네네. 오. 아, 근데 그런 생각이 나요.
그리고
그런 3분 요리, 인스턴트 식품이 마치 이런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럼요.
네, 끓는 물에 마치 스프처럼 넣고 살짝 비벼 먹는.
예, 예.
그렇지만 직접 한 거라는 거.
직접 하신 거고, 그다음에 몸에도 이제 좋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네. 그렇죠. 네.
예,
야, 오늘은 진짜 리얼 패스트푸드를 만들어 먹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네.
적당량을 바로 여기다 그냥 조금 덜을게요. 뭐
네. 아, 어느 정도 넣어야 이게 만들어질지 참 생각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이제 분말을 어느 정도 먼저 분 다음에 이제 물을 붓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 다음에 섞어보고, 만약에 너무 물기가 많으면 다시 또 분말을 넣으시면 되고, 반대로 만약에 그걸 부었다가 물기가 너무 없다, 다시 물을 좀 부어주시면.
오. <laughs> 네. 예. 하, 우리, 예. 네. 창범 셰프의 이 얼렁뚱땅. 네. 하지만 그것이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이라는 거.
예, 뭐 저는 정말 저는 실제로 요리를 할 때 뭐 제가 정말 뭐 좋아하는 셰프님한테도 들었던 얘기고, 굉장히 요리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사실 물하고 소금.
네. 네. 아, 네.
물이 정말 뭔가 이렇게 짧게 했을 때는 그냥 물로써 다 모든 거를 조금 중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싱거운 거는 소금 간으로 결국 하기 때문에 지금 물이 살짝 데펴진 것 같으니까 국자로 조금을 떠서 줘보시죠.
네. 아. 네네. 아. 네. 네. 좋습니다.
이것도 일반 뭐 미숫가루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물 조금만 넣으시고 어느 정도 조금 더 풀어주신 다음에 천천히 물을 조금씩 더 넣으면서, 예.
네. 아. 네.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끈기가 많거든요, 이게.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일반 그런 그냥 밥으로 만든 그런 죽하고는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점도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만약에 일반 그냥 쌀 밥으로 만든 죽을 이 정도 드신다면 한 절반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예, 포만감도 생기고 하니까.
음. 네네. 네. 아, 포만감도 생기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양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굉장히 입맛이 안 좋을 때 특히 좋다고 말씀드린 게 조금만 그냥 드셔도 되니까.
네. 어.
예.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죽의 형태가 나오고 있죠.
네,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거의 다 풀린 것 같으니까 예, 세팅을 해서 드셔보시죠.
네. 아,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도 멋지게 세팅을 해서 한번 영양을 느껴보도록 하죠.
네.
싱글의 자격 어디까지 알고 있니? 다들 음식 먹을 때 뭐 그까이 거 대충 적당히 먹고 있지? 그런데 그거 알아? 음식도 같이 먹으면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다는 거. 먼저 생선과 무. 생선은 대체로 성질이 차가운데 따뜻한 성질의 무가 중화를 시켜준대. 게다가 비린내도 제거해준다니 생선 요리할 땐 반드시 무가 있어야겠지? 그리고 고구마 먹을 때 가스 때문에 실수할까 걱정이지. 그럴 땐 사과를 함께 먹어봐. 사과 속의 펙틴 성분이 고구마가 장에서 일으키는 이상 발효 현상을 막아준대. 그러니까 이제부터 생선 먹을 땐 무, 고구마 먹을 땐 사과를 꼭 챙겨 먹으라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백설기 죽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셰프, 여지까지 상범 셰프이 만든 음식 중에서 가장 단촐하고 간단해 보여요.
예. 예.
네, 근데 저는요, 이 보양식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보양식이라는 게 당연히 건강에도 좋아야 되겠고, 그리고 먹기가 굉장히 편해야 되잖아요. 먹기 힘들면은 아픈데 어떻게 그걸 해 먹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딱 적합한 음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예.
이 보기만 해도 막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맛도 궁금하기도 한데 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참 신기했어요.
<laughs>
자, 아, 그러니까 지금 그 떡의 어떤 담백하고 또 이렇게 속이 꽉 채워지는 느낌도 들고요.
예.
또 호박이 주는 그런 어떤 향긋한 냄새.
예.
근데 제 지금 느낌에는 신맛도 좀 들거든요.
아, 그게 연자육 맛일 겁니다, 아마.
또
예, 예, 예.
연자육이요. 아, 네네.
뭐 아시다시피 오늘은 제가 연자육을 사용을 했는데 여러 가지 사실 재료를 이제 활용하실 수가 있긴 해요. 뭐 예를 들어 뭐 당뇨에 약간 좀 뭐 그런 병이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뽕잎 같은 경우가 좀 당뇨에 많이 좋아서 가루를 내서 많이 드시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적당량을 또 섭취를 해줘야 또 몸에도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근데 섭취하는데 문제가 조금 되기 때문에 백설기를 이용하시면 이제 섭취하실 수 있는데 좀 편하신 게 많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뭐 가루를 물에 타서 먹거나 그냥 가루를 먹긴 좀 힘든데 만약에 이제 떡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그냥 보통 간식거리로 떡을 먹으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섭취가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뭐 연자육을 대체해서 뽕잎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뭐 다른 경우 같은 경우 다른 가루를 또 넣으셔도 되고.
음. 네네. 네네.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다양한 재료를 토핑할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예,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백설기가 주는 어떤 풍만함 그리고 영양가가 정말 가득 들어있는 이 백설기 죽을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또 이름을 줘봐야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저는 이 백설기가 이렇게 죽으로 이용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은 것은 바로 백설기의 무한도전.
음,
어떠세요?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세요? 맨날 마음에만 든대요.
예. 마음에 드는 이상은 아닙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백설기의 무한도전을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예.